바닷가에 뭐가 있을까? 가자.
물에, 물에 다 꽉 찼나?
응?
물로 다 꽉 찼나?
지금 물 들어왔어.
물, 물 빠지고 있나?
물 많이 빠졌다. 아까는 꽉 찼었는데. 들어가세요.
물 조금 빠지고 있나?
음,
물 빠지고.
이제 말도 잘하네. <laughs>
오, 말싸움에서 져요.
지호는 안 가져왔네?
날싸움 엄청.
<laughs> 지우는 안 가져왔네, 네. 지우가 물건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언니가 제일 좋아하는 바나나 생각.
치우 왔다.
지우야!
치우 들고 왔다.
지우다. 드디어.
우와, 우와, 우와.
엄마, 그렇게 잡고 있으면 안 돼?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자, 자,
그렇게 벗으면 안 돼?
벗으면 그거 돼, 전화.
자.
그 뭐지? 모래가 아파서 걔네 발바닥이 아파.
음, 여기는 우리 집 뒤편인데요. 우리 집 뒤편인데 여기 둥굴레가 자라고 있어요. 뭐 씨를 뿌린 것도 아닌데 자기들끼리 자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 보면 요거는 돼지 감자예요. 돼지 감자. 요거, 요거, 요건 돼지 감자예요. 요거는 둥굴레고 그 옆에 있는 건 돼지 감자. 저절로 자라는 겁니다. 딸기밭에 한번 가볼까요?
이 딸기밭 가는 길에도 이게 둥글레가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어요. 이게 다 둥글레입니다. 이건 감나무. 와, 딸기 봐라. 와, 딸기 열매 열렸네요. 불그스름해지고 있네요. 저기 빨개지면 먹는 건데 너무 이쁘죠? 이쪽에도 어, 벌써 빨간 것도 있네. 여기도 보면 딸기가 이렇게 익고 있어요. 와, 딸기 많이 달렸다. 이쪽에도 와, 이렇게 많이 달렸어. 벌써 익은 게 있네. 이건 벌써 거의 다 익었죠? 조금 있으면 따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의 생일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